그래서 이비에스 연계 어떻게 해라? 오늘 열심히 공부해라. 강의를 들어야 돼요? 아니요! 가지고 본인 스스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없는 상태에서 이거 들으면은 아무런 도움 안 돼요. 자, 고전시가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 많아요. 선생님 고전시가 어려워요. 이비에스 연계 어떻게 공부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일단은 이걸 공부하려면 먼저 나오는 지문의 유형부터 공부를 해야 돼. 우리가 고전시가 어떻게 나오냐. 첫 번째, 가사 작품에 시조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요즘 트렌드는 아니죠. 요즘은 가사에 시조 나오면은 가사 긴 거에 시조 짧은 거 하나 나오죠. 두 개 나오든가 짧은 거 냅니다. 이렇게 연시조 통으로 안 줍니다. 두 번째, 가사에 시조에 알파. 근데 요즘에 이거 수필 내죠. 세 번째 유형, 가사 하나 들어갔는데 롱 길게. 자, 그럼 차이가 뭐냐? 요 같은 경우는 시조를 비연계로 내고요, 가사를 연계로 지금 내고 있어요, 계속. 이거가 거의 그대로 나옵니다. 이비에스 있는 거랑 비슷하게. 이것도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연계가 그대로 나와요. 그냥 그대로 긁어서. 대신 시조가 비연계로 나옵니다. 이거 당연히 비연계로 나오죠. 어, 고전 수필 같은 거 좀 어려운 거, 문의단기 이런 거 있죠. 막 천하의 지도가 뭐 물이 있어서 땅이 있어서 이런 거. 자, 이거는 이거는 연계와 비연계를 전문에서 섞어내요. 가운데 중약 집어넣어주고. 이게 이제 요즘 트렌드다라는 거예요. 여기 맞춰서 그럼 우리가 이비에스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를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근데 봐봐. 그대로 나오는 것들이 지금 이비에스 본문 그대로 나오죠. 확률이 이게 높단 말이야. 이거 단독으로 나온 지 꽤 오래됐어요. 즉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비에스 지문 수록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내 이비에스 수능특강 수능완성 가사의 시공간의 기준으로 두고 여기에 추가 학습으로 혹시 모르니까 전문을 봐주는 거야. 근데 이번에 전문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전문을 봐야 되는 그 가사가 올해는. 그래서 상당히 수험 부담이 줄었어. 단 우리 이, 이 빌어먹을 북천가 이거 이거는 엄청 길어. 이건 좀 전문구에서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북천가가 조금 유력할 수도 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왜 이렇게 내면 북천가를 낼 수 있겠죠. 왜냐면 연계랑 비연계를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 그리고 북천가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전문 내용이 작가가 약간 에이디에이치디 느낌이 있어요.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막 이래요. 그래서 문제 내기 너무 좋다. 북천가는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문을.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 어떻게 해라? 지문 수록 부분을 열심히 공부해라. 강의를 들어야 돼요? 아니요! 기본기를 가지고 본인 스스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읽고 나서 강의나 해석본을 참고하세요. 스스로 공부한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 들으면은 아무런 도움 안 돼요. 문제 전혀 안 풀려요. 연계 체감도 아무것도 안 되고. 됐습니다.